과 같이 평행한 두 선분 위에 각각 5개의 점이 있다. 자, 주어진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를 찾아라. 자, 점이 몇 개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인데요. 우리가 직선은 점이 2개 필요하니까 10개 중에 2개를 만들면 다 직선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점과 이 점을 이은 직선과 이 점, 이 점 이은 직선과 이 점, 이 점 이은 직선 다 똑같죠. 그러면 요 5개로 만들 수 있는 직선들은 전부 다 빼버리고 오직 몇 개만 생겨? 한 개만 생겨. 다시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직선들을 다 빼버리고 오직 몇 개의 직선만 생겨? 한 개만 생겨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. 요 5개로 만들 수 있는 직선은 다 똑같아. 근데 하나는 있는 거야. 쫓아온 거지. 그죠? 자, 10C, 10, 9, 2, 1, 45인가요? 마이너스 5C는 뭐 암산 5, 4, 20, 10이죠. 이렇게. 마이너스 18이니까 정답은 얼마야? 45, 18 빼니까. 그래. 27이 답인 거죠. 답은 몇 번에 있어? 2번에 있죠. 그죠?